오늘은 투싼과 스포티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모델을 비교해볼게요. 어떤 차가 더 마음에 드는지 영상을 보면서 선택해보시죠. 투싼은 악명 높고 수리비가 비싼 칠 단 디씨티 변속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꺼려하고 있죠. 스포티지는 고객들의 의견을 수용하여 자동 팔 단 변속기가 들어갔습니다. 투싼은 차로 유지보조 일이 들어가 있지만 스포티지는 쏘렌토에도 적용 안 된 차로 유지보조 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스포티지는 steering wheel 그립 감지가 추가되어 호평을 받고 있죠. 투싼은 실내의 floating 콘솔 적용으로 넓은 수납 공간이 장점입니다. 스포티지는 기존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와 조금 답답한 느낌입니다. 투싼은 옵션 선택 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고 스포티지는 옵션 선택 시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됩니다. 투싼은 모든 트림이 전자식 변속 칼럼이 적용되어 있지만 스포티지는 프레스티지 트림은 기어봉, 나머지 트림들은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티지는 최하위 트림 기준 이백구십구만 원 인상이 되어 투싼 최하위 트림에 비해 육십오만 원이 더 비쌉니다. 비교를 모두 보셨다면 현명한 소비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내 눈에 예쁜 차가 최고죠. 모두 안전운행하십시오.